안녕하세요. 신영배입니다. 제가 읽어드릴 시는 슬픔 속에서 다리를 계속 꺼냈다입니다. 슬픔 속에서 다리를 계속 꺼냈다. 아름다운 다리를 꺼낼 수 있는 사물을 발명했다. 그 사물을 발명한 날은 당신이 떠나는 날이었다. 다리를 꺼내 당신의 뒤에 붙였으니까. 뒤가 내는 소리엔 눈을 감았다. 그 다리가 하도 아름다워서 나는 수없이 그 사물을 발명했다. 어제는 벽에 대놓은 탁자가 떠났다. 더듬어서 탁자를 쓰고 그 탁자 위에서 시를 썼다. 무너져 내리는 것들. 겨울엔 하얗게 언 다리를 꺼냈다. 시집에 붙이고 차가운 몸을 며칠 안고 있었다. 겨울에 만난 연인은 책 한 권을 얼릴 수 있다. 아침엔 새와 초록이 떠났다. 문장엔 아주 가볍고 작은 다리들을 붙였다. 숲의 일이었다. 나의 숲은 너무 촘촘해 누구라도 들어올 틈이 없다. 숲을 어떻게 벌릴까? 여름엔 우산이 떠났다. 쓰러진 우산, 끌려간 우산, 찢어 발겨진 우산, 돌에 매달려 수장된 우산, 기계에 갈려 형체가 없어진 우산. 우산이 떠나고 그녀 비 삼십이가 다리 없이 드러났다. 나는 걸을 수 없어 거울 속 우거진 수풀에 덮여갔다. 그 사물 속엔 다리, 다리밖에 없는 다리, 다리 밖의 다리, 흔들며 멀리 가는. 그 사물 속에서 다리를 꺼내 나의 구두에 붙였다. 그녀의 골반에도 붙였다. 비와 삼십이에도 붙였다. 우리는 떠날 것이다. 젖은 시집 속에서 다리를 꺼냈다. 만나고 도는 원피스 속에서 다리를 꺼냈다. 작고 기울어진 방에서 다리를 꺼냈다.